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포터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지금 이제 전기차 쪽으로 이제 많이 바뀌는 추세이기 때문에 포터가, 포터 차량이 영업용 남바를 어, 전기차밖에 못 단다. 음, 경유차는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법령이 내려와졌기 때문에 좀 오래됐죠. 오래되긴 오래됐죠. 그래서 어, 포터 차량, 경유 차량을 몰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요즘에 차량을 많이 바꾸시게 되는데, 어, 요 차량들 어, 수출로 한번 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어, 그 금액들 굉장히 좋습니다. 어, 특히나 연식 좋은 차량들은 어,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요 연식, 요 연식들의 차량들은 음, 키로수 어느 정도 뛰었다? 음, 무조건 수출로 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밑에 어, 연식의 차량들도 어, 다른 나라로, 어, 여러 나라로 많이 나가니까 어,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차량 보러 가시죠. 자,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이천십팔 년형 포터 투 차량입니다. 이 차량 백삼십삼 마력이겠죠. 이 차량은 굉장히 깨끗해요. 어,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만약에 십팔에 십팔이었으면, 십팔 년식에 십팔 년형이었으면 어, 키르기스탄으로 나가는 차량인데, 이게 각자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통관이, 관세가 다 다릅니다. 나라별로. 그래서 어, 이거는 십칠에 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어, 터키, 터키로 나가는 차량입니다. 흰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천십칠 년식 써있죠. 어, U 옆에 J, 이게 십팔 년식이고, 어, 키로수는 이십삼만 어, 이천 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어, 요 친구가 자와드! 아! <laughs> 포터 많이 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예.
Thank you.
네. 요렇게 요 바이어한테, 친구한테 어, 팔았고, 어, 유리에 깨진 것도 없고, 단지 여기 어, 요렇게 어, Thank you حبيبي. <laughs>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체는 항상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쪽에 차대가, 차대 번호가 보이시죠? 차대각자가 여기 있다는 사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점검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터 같은 경우는 스팟이 이런 식으로 이 뒷부분에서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엔진 미션 굉장히 좋고요. 어, 굉장히 좋고, 요거는 청주에 계시는 분한테 제가 어, 청주의 딜러분께 사온 차량입니다. 자, 제가 이 매입해온 금액은 어, 완전히 뭐 스크래치 하나 없고 깨끗하고 무사고이기 때문에 어, 요 자막에 금액을 남겨놓도록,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러 가시죠. 어, 이 차량은 이제 우리 옆집 사장님 차량인데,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에 십구 년 포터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이고, 이렇게 날개라든지 요 바닥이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음, 외관에도 이렇게 보니까 스크래치가 없네요. 어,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고, 이제 옆집 사, 여자, 옆집 차량일 때 번호판 안 보이게, 그 다음에 옆에도, 어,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정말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포터 같은 경우는 이제 유리, 앞유리가 굉장히 많이 깨져서 오는데, 이런 것도, 어, 상세하게 잘 봐두셔야 합니다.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어, 동글뱅이가 다 있죠. 자, 이 차량은 십구 년식의 십구 년형, 어, 맞죠? U 옆에 K, 그 다음에 스틱, 어, 이런 식으로, 어, 옵션도 좀 좋은 차량입니다. 어, 가죽 시트, 아니, 시트가 뭐 찢어진 것도 없고, 아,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포터는 굉-, 항상 이 부분을 잘 봐야 돼요. 어, 녹이 많이 슬고 부식도 많이 된다. 그 다음에 구멍도 많이 나고, 이런 식으로. 이 차량은 이제 십구 년에 십구 년이다 보니까 이렇게 키르기스탄 친구들이, 어, 사가는 차량이에요. 어, 이렇게 키르기스탄 애들. 하고 가격이, 어, 방금 전에 하얀색은, 어, 십칠에 십팔, 그래서 터키로 나갔고, 어, 이거는 방금 보신 차량은 십구에 십구, 어, 요거는 이제 키르기스탄. 금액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차량 보고 오셨는데, 어, 굉장히 깨끗하죠? 어, 두 대의 차량. 어, 웬만한 개별 화물 차량을 갖고 계시는 우리 사장님들이 차 관리들을 굉장히 잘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한 차들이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음, 뭐 사고가 좀 있어도 나라가 조금 변경돼서 금액 조금 감가해서, 어, 다른 나라로 수출이 가능하니까, 어, 연락 이쪽으로, 어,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냥 전화하셔도 돼요. 전화해서 이거 얼마냐 이렇게 <laughs> 어, 문의만 주셔도 되니까, 어, 금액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